60대 넘으셨다면 이 해산물 꼭 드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세정의 건강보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문어입니다. 문어가 왜 시니어에게 최고의 단백질 식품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첫째, 문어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입니다. 100g당 단백질이 무려 30g이나 들어있습니다. 닭가슴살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지방은 고작 2g, 칼로리는 160kcal밖에 안 됩니다. 근육은 지키면서 체중 관리도 되는 시니어에게 딱 맞는 단백질이에요. 둘째, 비타민 B12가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문어 한 끼면 하루 권장량의 900% 이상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가 왜 중요하냐면요. 2017년 터키 의과대학 연구에서 비타민 B12가 부족한 노인에서 근감소증 발생률이 훨씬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육 빠지는 거 막으려면 B12 꼭 챙기셔야 하는데 문어가 최고의 공급원입니다. 셋째, 타우린이 풍부합니다. 타우린은 혈압 낮추고 심장 기능 개선하고 혈관 건강 지키는 아미노산입니다. 2023년 미국 알버트 아인슈타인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타우린이 75세 이상 노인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관 걱정되시는 분들 문어 드세요. 넷째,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문어 150g이면 하루 셀레늄 권장량의 75%를 채울 수 있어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면역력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다섯째, 오메가3 지방산 EPA와 DHA가 들어있습니다. 혈관 염증 줄이고 중성지방 낮추고 심장 건강 지키는 데 도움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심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3 섭취를 권장하고 있죠. 자, 정리해드릴게요. 문어는 고단백, 저지방, 저칼로리, 비타민 B12로 근감소증 예방, 타우린으로 혈압과 심장 보호, 셀레늄으로 면역력 강화, 오메가3로 혈관 건강까지 이 5가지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드시는 방법은요. 삶거나 데쳐서 기름 없이 담백하게 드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100g에서 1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나트륨이 좀 있으니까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양 조절해서 드시고요. 갑각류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피해주세요. 60대 이후 근육 지키고 혈관 건강 챙기고 싶으시다면 문어 꼭 식단에 넣어보세요. 한세정의 건강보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